자, 차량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차량 외부야 많이들 다루시는데, 차량 내부를 개인이 만지는 거 생각만큼 쉽지 않죠. 자, 차량 내부를 보면 이런 플라스틱류, 요런 것도 플라스틱으로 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죽류가 있습니다. 근데 플라스틱과 가죽은 구분을 해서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건 이제 플라스틱에 일정한 약품을 처리를 해서 코팅을 해가지고 오랫동안 그 플라스틱의 그 표면을 잘 케어해주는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이제 거의 다 썼네요. 시범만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약품을 묻혀서 가장 많이 쓰는 대시보드 부분을 가볍게 이렇게 약품을 묻혀주면 전체적으로 은은한 광이 되살아나고요. 색깔이 흑그물해지려고 했던 플라스틱의 색깔이 돌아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발라줍니다. 기왕 하는 김에 좀 더 해보죠. 가장 손이 많이 닿고 광이 빨리 죽는 이 중간 콘솔 부분, 이거는 몇 개월마다라기보다 1년에 한 번, 부지런한 분은 6개월 분기 이렇게 한 번 정도 해주면요, 은은한 광이 살아나고 상당히 효과가 오래 갑니다. 약품도 많이 쓰지 않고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이걸 한번 사서 약품을 한번 사면 적어도 4, 5년, 저 같은 경우는 거의 10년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칠하고, 그 다음에 이 옆에 이게 처음에는 되게 고른 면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되게 울퉁불퉁하고 보기 싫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광을 잘, 표면을 잘 관리해줘야 차가 노후됐다, 낡았다 라는 느낌이 별로 안 들고, 오랫동안 쾌적하게 차를 쓰실 수 있습니다. 이 스위치들도 때가 쉽게 타서요. 이 차는 고질적으로 스위치가 색깔이 변색되는 현상이 있어서 단점인데, 어쨌든 저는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해서 그나마 보기 싫은 거를 많이 줄이고 타온 것 같습니다. 슬슬 광이 살아나죠? 이런 거 작업을 젊은 사람들은 디테일이라고 하던데, 하여튼 세세하게 꼼꼼하게 하면 할수록 더 느낌은 좋아지죠. 조금씩 광이 살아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제가 경험상 보면 이 핸들은 함부로 닦으면 안 됩니다. 핸들은 손이 닿는 부분인데 이거를 발라 놓으면 상당한 이물감이 한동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손이 집중적으로 닿는 부분은 안 닿게 하고, 좀 광이 나게 할 그럴 필요성이 있는 부분만 위주로 해서 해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많이 나왔네. 자, 이 문 쪽 이것도 뭐 가죽은 별로 없고 다 플라스틱이죠.
자, 30분 정도 좀 넘게 투자를 해서 플라스틱하고 그 다음에 가죽 케어를 했습니다. 예, 상당히 깨끗해졌죠? 광도, 예, 살아난 거 보이시죠? 은은하게 광. 뭐 결코 엄청 고급 약재 이런 게 아니고요. 시중에서 파는 한 중간 정도 가격의, 예, 제품들이에요. 이런 거 사가지고 플라스틱은 플라스틱에, 가죽에는 가죽에 손에 적당량 묻혀갖고 이렇게 조금만 노력해서 발라주면요, 새 차는 아니더라도 상당히 깨끗한, 예, 그런 차로 변신시킬 수 있습니다.